근데 버림이 또 있네요.
이거 뭐 이러면 다 끝난 거 아닙니까?
이혼 당했는데.
이미 이혼을 했고, 두 번째로 하룻밤 여행 후 잠적.
이건 무슨 얘기입니까? 하룻밤 여행.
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 여자가 아프다는 거예요. 무슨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해야 된다.
누가요? 아, 전 부인.
아내가.
아, 예.
그런데 이제 수술비가 없어서 그 전 부인은 저한테 말하긴 뭐하니까 그 친구가 대신 저한테 연락을 준 거예요.
네.
수술비를 좀 해줄 수 있냐. 그리고 이 아이가 돌아오고 싶어 한다.
돌아오고 싶어 한다.
예. 이제 그 연락이 오고 나서 이제 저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 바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 여자 이제 보험을 하나 계약을 해버렸어요. 왜냐면
이미 헤어진 아내 보험을 들어줬다는 거죠.
그렇죠. 이제 다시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.
맞아요. 가능성이 충분히 또 있어요.
네. 그래서요?
네.
어디로
그래서 서해바다 쪽으로 그냥 바람을 쐬러 갔어요.
네. 하루 자고 왔나요?
네, 자고 왔습니다.
분위기는 뭐 좋았네요.
부인이 뭐라고 했는지 궁금해요. 뭐 미안해, 지금까지 미안해, 사랑해, 우리 잘해보자, 뭐 이런 얘기를 했나요?
네.
다시 만나서 살면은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얘기를 하면서 뭐 이제 아이에 대한 다시 이제 아이랑 보고 친해져야 되니까 그런 얘기랑 이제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죠. 그래서 여행을 갔다 왔죠.
와서 수술비나 뭐 이런
그 뒤로 이제
안 해준 게 아니라 해주려고 하고 있었는데 네, 여행을 갔다 온 순간부터 연락이 안 됐어요.
아, 마음속으로?
저는 미친 줄 알았죠. 그때는 진짜 이걸 죽여 살려 진짜.
왜 그런 거, 뭐 이렇게 짐작 가는 거라도 없어요?
그럴 수 있죠.
그러고 나서 이제 짐작이 갔던 게요. 제가 볼 때는 그 남자랑 안 끝났던 것 같아요. 이혼 전에 와이프가 집을 나갔을 때 아이 이름으로 돼 있는 통장이 하나 있었어요.
네.
틈틈이 모인 돈을 모아서 통장에다 한 1,000만 원가량을 만들었었어요. 근데 그거를 갖고 나갔죠. 그래서 제가 나갈 때 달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자기가 아이 크면은 그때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뭐 믿을 수도 없고.
엄마가 애 거를.
네, 그러니까 솔직한 심정으로 진짜 전에는 이런 생각을 많이 안 했었는데 이제는 그거 어떻게 돌려받을 방법이 있나 그런 것도 궁금하고.
참 철이 없다. 예.
그 양 변호사님, 이거 저 엄마가 가져갈 권한이 없죠?
엄마가 가져갈 권한이 있죠.
있어요?
있어요?
엄마니까.
아, 양육비.
양육을 안 하는데?
이혼 전이었고, 물론 양육을 안 하기 때문에 가져갈 권한이 없는데.
법적으로는.
그 당시로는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은 엄마한테 분명히 있으니까.
부모.
그렇구나.
아니, 그 뒤로 또 다시 한번 연락이 또 왔었대요. 그 뒤로. 와이프한테.
다시?
보자고?
요번 9월달 얘기예요.
얼마 안 됐네요.
어머.
요번 9월달에 문자가 갑자기 왔어요. 어느 날. 잘 지내냐고. 연락을 했죠. 무슨 일이냐고. 뭐 때문에 또 나한테 연락을 하냐고. 그랬더니 그냥 한번 보고 싶어서 연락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
네.
요런 작은 희망 던져준 거에 크게 흔들리는 경우가 몇 번 와요.
아, 그렇겠어요. 아기는 안 보고 싶대요?
그럼 어차피 돌아올 거면 아이를 한번 보자.
제일 먼저 보고 싶을 텐데.
익숙해져야 되니까.
예.
아이는 안 보겠다 그러더라고요.
어머.
마지막에 그 여자도 했던 말이 이제는 연락할 일 없으니까 죽었다고 생각하고서 살라 그러더라고요. 자기가 이제 나타날 일이 절대 없다고.
야, 보통 아이가 있으면 그렇게 안 될 텐데. 예, 아직.